안녕하세요. 튼튼경제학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그때처럼 하루아침에 모든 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네 가지 경고등이 하나씩 켜지고 있거든요. 국채금리, 환율, 부동산, 기업 부도. 이 징후들을 모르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가지 전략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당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이 날짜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대한민국이 국제통화기금에 구제금융을 신청한 날이죠. 당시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 전날까지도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출근하고, 저녁 먹고, 티비 보고, 잠들었어요. 설마 우리나라가 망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뉴스에서는 경제 전문가들이 나와서 괜찮다고 말합니다. 우리 경제는 튼튼하다고요. 선진국 대열에 들어섰다고요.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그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 단순한 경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생존 매뉴얼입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정말로 온다면 그 전에 반드시 나타나는 네 가지 징후가 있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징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둘씩 켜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여러분의 월급, 여러분의 저축, 여러분의 노후가 걸린 문제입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천구백구십칠 년 그때처럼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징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국채금리의 급등입니다. 국채가 뭔지부터 쉽게 설명드릴게. 국채는 나라가 발행하는 차용증입니다. 정부가 돈이 필요할 때 국민이나 투자자들에게 빌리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자를 붙여서 갚겠다고 약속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금리예요. 금리가 오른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간단합니다. 돈을 빌려주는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부를 믿지 못하니까 더 높은 이자를 요구하는 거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직전을 보십시오. 우리나라 국채금리가 갑자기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떠나기 시작했거든요. 그 신호를 읽은 사람들은 미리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냥 지나쳤죠. 지금은 어떤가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미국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던 미국 국채조차 의심받기 시작한 겁니다. 대한민국도 예외가 아니에요. 우리 국채금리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불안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부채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약 천백조 원입니다. 천백조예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만약 여러분이 일 초에 백만 원씩 쓴다고 해도 이 빚을 다 갚으려면 삼십사 년이 넘게 걸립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이 숫자는 중앙정부 빚만 계산한 거예요. 지방정부 빚, 공기업 빚, 각종 공공기관 빚은 빠져 있습니다. 거기다 숨겨진 빚도 있어요. 공무원 연금, 군인연금, 국민연금 같은 미래에 꼭 지급해야 할 돈들 말입니다. 이걸 다 합치면 삼천조 원을 넘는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삼천조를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 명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국민 한 명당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갓난애기부터 노인까지 모두 포함해서요. 사 인 가족이라면 가구당 약 일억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셈이죠. 금리가 오르면 정부는 이자를 더 많이 내야 합니다. 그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결국 세금입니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나가는 겁니다. 소득세가 오르고 부가가치세가 오르고 재산세가 올라요. 한 번에 확 올리면 저항이 심하니까 조금씩 슬금슬금 올립니다. 작년에 담뱃값 올랐죠? 술값도 올랐고요. 주차료도 통행료도 올랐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어 있어요. 국가 부채가 늘어나고 금리가 오르고 이자 부담이 커지고 그 부담을 국민에게 떠넘기는 겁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직장인 김 과장이 있습니다. 김 과장은 이천이십 년에 서울 외곽에 사억 원짜리 아파트를 샀어요. 대출은 삼억, 당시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한 달에 이자만 육십이만 오천 원 정도 나갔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김 과장의 월 이자는 백이십오만 원까지 치솟았어요. 거의 두 배가 된 겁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이자만 두 배로 뛰었으니 김 과장은 생활비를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한두 사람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천구백조 원입니다. 이 중 상당 부분이 부동산 담보대출이에요. 금리가 계속 오르면 김 과장 같은 사람들이 수백만 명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대출을 못 갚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이 흔들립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대출이 변동금리인지 고정금리인지. 만약 변동금리라면 위험 신호가 켜진 겁니다. 금리는 언제든 다시 오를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징후는 환율의 폭등입니다. 환율이라는 건 돈과 돈의 교환 비율이죠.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오른다는 건 우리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환율은 구백 원이었습니다. 십일월에는 천 원을 넘었어요. 십이월 아이엠에프 신청 당일에는 이천 원까지 폭등했습니다. 단 두 달 만에 우리 돈의 가치가 반토막 난 겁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천사백사십 원대입니다. 천오백 원 돌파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천이백 원대였는데 말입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오릅니다. 우리나라는 석유, 천연가스, 밀, 옥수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달러로 사야 하는 물건들이에요. 환율이 오르면 똑같은 물건을 사는데도 더 많은 원화를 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계산해 볼까요?
환율이 천이백 원일 때 백 달러짜리 물건은 십이만 원이었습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이 되면 똑같은 물건이 십오만 원이 됩니다. 삼만 원이 더 비싼 거예요. 이게 석유값에 반영되고 전기료에 반영되고 모든 물가에 반영됩니다. 여러분의 월급이 사백만 원이라고 칩시다. 환율이 오르기 전에는 사백만 원으로 살 수 있던 물건들이 있었죠. 하지만 환율이 올라서 물가가 이십 퍼센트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실질적으로는 삼백이십만 원의 가치밖에 없는 겁니다. 팔십만 원이 증발한 거예요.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사십 대 자영업자 박 사장이 있습니다. 박 사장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장사가 괜찮았습니다. 한 달에 순이익이 삼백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그런데 환율이 오르면서 재료비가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식용유 값이 올랐어요. 밀가루 값도 올랐고요. 고기값, 채소값, 모든 게 올랐습니다. 박 사장은 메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었죠. 그러자 손님이 줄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박 사장의 순이익은 백오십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반토막이 난 거예요. 월세 백만 원 내고 나면 오십만 원밖에 안 남습니다. 이걸로 생활비를 대야 하는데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어요. 박 사장은 식당 문을 닫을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 동남아시아 전체가 흔들렸어요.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모두 환율이 폭등했습니다. 한 나라가 무너지니까 옆 나라도 연쇄적으로 무너진 겁니다. 환율 폭등은 또 다른 위험을 만들어냅니다. 외화 빚을 진 기업들이 무너지기 시작하거든요. 달러로 빚을 졌는데 환율이 오르면 갚아야 할 원화가 늘어나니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기아, 한보, 쌍용 같은 대기업들이 줄줄이 쓰러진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이 해외여행 갈 계획이 있다면 환전할 달러를 미리 준비해 두세요. 환율이 더 오르기 전에요. 그리고 수입품 가격을 주시하십시오. 라면값, 식용유 값, 휘발유 값이 계속 오른다면 환율 폭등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징후는 부동산 시장의 붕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땅값은 절대 안 떨어진다는 믿음이 있죠. 하지만 이건 착각입니다. 역사를 보면 부동산도 얼마든지 무너집니다. 일본을 보십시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일본 부동산 버블이 붕괴했습니다. 도쿄 황궁 땅값으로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과열됐었거든요. 그런데 버블이 터지면서 땅값이 칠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어요. 그리고 삼십 년이 넘도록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부동산 가격이 폭락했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람들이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고 믿고 무리하게 대출받아서 집을 샀는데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하자 대출을 갚을 수 없게 된 거예요. 그 결과가 뭐였습니까?
이천팔 년 구월 십오 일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했습니다. 백오십팔 년 역사의 거대 투자은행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거죠. 그리고 그 충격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은행들이 서로 돈을 빌려주지 않았고, 기업들은 자금을 구할 수 없었고, 주식시장은 폭락했어요. 지금 대한민국 상황을 보겠습니다. 가계부채 천구백조 원 중 상당 부분이 부동산 담보대출입니다. 사람들이 빚을 내서 집을 산 거예요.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만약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억 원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가격이 사억으로 떨어졌다고 칩시다. 그런데 대출은 삼억 오천 남아있어요. 집을 팔아도 빚을 못 갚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걸 깡통전세, 하우스푸어라고 부르죠. 실제 사례입니다. 육십 대 은퇴자 이 씨가 있습니다. 이 씨는 이천이십일 년에 서울 외곽 아파트를 칠억 원에 샀습니다. 노후 대비용이었어요. 대출은 이억, 나머지 오억은 평생 모은 돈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칠억이 육억 오천으로, 육억으로, 오억 오천으로 계속 내려갔어요. 지금은 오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씨가 투입한 오억 원이 증발한 겁니다. 거기다 대출 이억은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 씨는 잠을 못 잡니다. 평생 모은 돈이 사라졌거든요. 집을 팔아도 빚만 남을 판입니다. 이 씨처럼 고점의 집을 산 사람들이 수십만 명 있어요. 그들이 모두 집을 팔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집값은 더 떨어지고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부동산이 무너지면 은행도 무너집니다. 사람들이 대출을 못 갚으니까요. 은행이 무너지면 경제 전체가 마비됩니다. 이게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팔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부동산의 시세를 주시하세요. 주변 아파트 매매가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면, 거래량이 뚝 끊겼다면 위험 신호입니다. 그리고 무리한 대출로 집을 사는 건 절대 피하십시오. 지금은 버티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번째 징후는 기업들의 연쇄부도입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 가장 먼저 타격받는 게 기업입니다. 특히 빚이 많은 기업들이요. 천구백구십칠 년을 다시 보십시오. 한보그룹이 일월에 무너졌습니다. 삼미그룹이 삼월에 쓰러졌어요. 기아자동차가 칠월에 법정관리에 들어갔고요. 그리고 대우그룹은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이십육 일에 십이 개 계열사가 워크아웃에 돌입했습니다. 이 기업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빚이 너무 많았다는 겁니다. 경기가 좋을 때는 문제 없었어요. 계속 돈을 빌려서 사업을 확장했죠. 하지만 경기가 나빠지자 이자를 감당할 수 없게 된 겁니다. 한 기업이 무너지면 끝이 아닙니다. 그 기업과 거래하던 협력업체들도 연쇄적으로 타격을 받아요. 납품업체는 물건값을 못 받고, 하청업체는 일거리가 끊기고, 직원들은 일자리를 잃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실업자가 폭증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명씩 회사에서 쫓겨났어요. 명예퇴직이라는 이름으로요. 가장이 일자리를 잃으면 가족 전체가 무너집니다. 당시 자살률이 급증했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부채 비율을 보십시오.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금리가 낮을 때 빚을 많이 냈거든요. 그런데 이제 금리가 오르고 있어요. 기업들의 이자 부담이 급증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입니다.
중소 제조업체를 운영하는 최 대표가 있습니다. 최 대표는 이천이십 년에 공장을 확장했어요. 은행에서 십억 원을 빌렸습니다. 당시 금리가 이 퍼센트였거든요. 연간 이자가 이천만 원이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 금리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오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최 대표의 연간 이자는 오천만 원이 됐습니다. 삼천만 원이 더 늘어난 겁니다. 거기다 원자재 가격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어요. 최 대표는 제품 가격을 올렸지만 주문이 줄어들었습니다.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기업들이 발주를 줄인 거죠. 지금 최 대표는 직원을 해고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자를 내려면 인건비를 줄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기업들이 하나둘 무너지기 시작하면 연쇄 효과가 일어납니다. 실업률이 오르고 소비가 줄고 경기가 더 나빠지고 기업들이 더 무너지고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의 재무 상태를 체크하세요. 회사가 빚이 많은지, 영업이익은 나오는지, 구조조정 계획은 없는지 미리 알아야 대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가지 징후를 살펴봤습니다. 국채금리 급등, 환율 폭등, 부동산 붕괴, 기업 연쇄 부도. 이 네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시스템은 버틸 수 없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이 그랬고 이천팔 년이 그랬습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 징후들이 지금 하나씩 켜지고 있다는 겁니다. 국채금리는 불안정하게 움직이고 있고 환율은 천오백 원을 바라보고 있고 부동산은 흔들리고 있고 기업 부도율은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손 놓고 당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부터 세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실행하느냐 마느냐가 살아남는 사람과 무너지는 사람을 가릅니다.
첫 번째 전략.
빚부터 줄이십시오. 특히 변동금리 대출이 있다면 지금 당장 고정금리로 전환하거나 상환 계획을 세우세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빚이 없었다는 겁니다. 빚이 있는 사람은 금리가 오를 때마다 이자에 쫓깁니다. 월급의 절반이 이자로 나가요.
생활비를 줄일 수밖에 없죠.
그러다 결국 원금까지 못 갚게 됩니다. 집을 빼앗기고 신용불량자가 되고 인생이 무너집니다. 반대로 빚이 없는 사람은 어떨까요? 금리가 오르든 말든 상관없습니다. 월급을 온전히 생활비와 저축으로 쓸 수 있어요. 위기가 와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여러분이 가진 모든 대출을 list up하세요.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카드론 전부 다요. 그리고 금리가 높은 것부터 갚기 시작하십시오.
예를 들어 볼까요?
신용대출 이천만 원에 금리가 팔 퍼센트라고 합시다. 이걸 일 년 안에 갚으면 연 백육십만 원의 이자를 아낄 수 있어요. 한 달에 백삼십삼만 원씩만 갚으면 됩니다. 힘들지만 불가능하진 않죠. 카드 할부도 최대한 줄이세요. 카드 할부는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이자가 붙습니다. 당장은 편할지 몰라도 결국 여러분 돈이 새는 겁니다.
일시불로 살 수 없으면 아예 사지 마십시오.
두 번째 전략.
현금과 실물 자산을 확보하십시오. 은행 예금만 믿으면 안 됩니다. 예금자 보호제도가 일억 원까지 보장해준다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한두 개 은행이 무너질 때 얘기예요.
만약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금자 보호기금의 실제 규모는 전체 예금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뱅크런이 일어나면
은행은 돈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물 현금을 집에 보관해야 합니다. 전산망이 마비됐을 때 사용할 비상금 말입니다.
얼마나 보관해야 할까요?
최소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은 현금으로 가지고 계세요. 생활비 두세 달치 정도요.
그리고 달러도 준비하십시오. 원화 가치가 폭락할 때를 대비해서요.
지금 환율이
천오백 원 넘기 전에
백만 원어치라도 바꿔두세요. 카카오뱅크나 토스 같은 앱에서 오 분이면 환전할 수 있습니다. 실물 자산도 중요합니다. 식량, 물, 생필품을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치 확보해두세요. 베네수엘라에서는 물가가 하루에도 몇 배씩 뛰었습니다. 아침에 라면이 천 원이었는데 저녁엔 이천 원이 되는 시기예요. 그때 가서 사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쌀 이십 킬로그램, 라면 삼십 개, 통조림 열 개, 생수 이십 리터. 이 정도면 한 달은 버팁니다. 비용도 삼십만 원이면 충분해. 이게 과도한 준비가 아니라 생존 매뉴얼입니다. 세 번째 전략. 수입원을 다양화하십시오. 월급 하나에만 의존하면 회사가 무너질 때 소득이 제로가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실직했어요. 준비 없이 쫓겨난 사람들은 재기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부업이 있었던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주말에 운전기사를 했던 사람, 온라인으로 물건을 팔던 사람, 과외를 했던 사람들은 본업을 잃어도 최소한의 수입은 유지할 수 있었어요.
지금 여러분은 뭘 할 수 있습니까? 기술이 있습니까?
손으로 뭔가를 만들 수 있습니까? 아르헨티나가 이천일 년 디폴트를 선언했을 때 살아남은 사람들은 특별한 재산이 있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기술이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전기기술자, 배관공, 목수, 요리사, 이런 사람들은 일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은행원이나 증권맨 같은 금융 전문가들은 하루아침에 실직했지만요. 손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필요합니다.
자산도 분산하세요.
원화만 가지고 있으면 환율 폭등 때 당합니다.
부동산만 있으면 부동산 폭락 때 당하고요.
주식만 있으면 증시 붕괴 때 당합니다. 한 가지가 무너져도 다른 걸로 버틸 수 있게 만드십시오.
예를 들어볼까요?
자산 일억 원이 있다면 원화 예금 사천만 원, 달러 예금 이천만 원, 금 천만 원, 주식 이천만 원, 비상현금 천만 원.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한 가지가 반토막 나도 전체 자산의 이십 퍼센트만 손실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빚을 줄이고 현금과 실물을 확보하고 수입원을 다양화하십시오. 이 세 가지만 실행해도 여러분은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지 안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경제 전문가들도 몰라요.
하지만 확실한 건 징후는 이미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국채금리, 환율, 부동산, 기업 부도 네 가지 경고등이 하나씩 켜지고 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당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단지 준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빚을 줄이고 현금을 확보하고 기술을 익혔던 사람들이죠.
반대로 무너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잃고 집을 빼앗기고 가족이 흩어진 사람들이요. 그들도 특별하지 않았어요. 단지 준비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설마 우리나라가 망하겠어?
이런 생각으로 살았던 사람들이죠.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준비할 것인가? 아니면 설마 하며 살 것인가? 준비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빚 갚기 시작하고 이번 달부터 현금 모으고 지금부터 부업 알아보면 됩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위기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다가오고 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 그때도 사람들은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이 뒤집혔죠. 준비하는 자만 살아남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당신이 지켜야 합니다. 정부도, 은행도, 회사도 당신을 지켜주지 않아요. 오직 당신만이 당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설마가 현실이 되는데 걸린 시간, 천구백구십칠 년엔 단 두 달이었습니다.
다음엔 얼마나 걸릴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준비하지 않으면 당합니다. 준비하면 살아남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